대구 중랑구 출신 한나라당 배영식 의원입니다. 장관께 여쭙겠습니다.
네? 이, 이,
예, 장관께 여쭤보겠습니다.
안 하신, 안 하신대.
에, 오늘 사십일 개 기관을 대상으로 민영화 스물일곱 개 통폐합 기능조정 이렇게 해서 전체 사십일 개 기관에 대한 이 개괄적인 아웃라인은 지금 발표가 되는 거죠.
예.
예. 문제는 그 여기에 들어가지 않은 타 기관들이 지금 초미의 관심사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에, 해당 임직원은 물론이고 이 모든 이 기관의 노조가 아주 이, 이 그야말로 이 초미의 관심을 두고 우리 공기업 특위에 그 논의된 사항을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타 기관에 대한 일정 계획은 개괄적으로라도 오늘 좀 이 알려주는 것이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는 그런 일이 안 되겠습니까?
어, 이제 이 지금까지 논의한 저 삼백오 개 공공기관, 공기업을 포함한 기관, 나머지도 십사 개 그 공적자금기관, 그런 중에서 현재까지 그, 어, 부처 간, 어, 협의 과정에서 특별한, 어, 이견이 없이 시한이 마련된 부분은 오늘 사십일 개를 다 나온 것이고요. 나머지는, 어, 우리가 준비되는 대로, 준비되는 대로 그 조속히 그 시한을 마련해서 이와 똑같은 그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뭐 딱히 그 날짜를 정해놓은 것은 저, 이 공식적으로 날짜를 정해놓은 것은 없습니다. 그러나 대충은, 어, 이 차로는 유사기능에 그 가진 기관의 통폐합을 중심으로 해서 이 차 분에 대한 저 실무 작업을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러한 일 차, 이 차에서도 여러 가지 논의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신중을 기하거나 충분한 이 토론이 필요한 부분은, 어, 그런 기관은, 어, 삼 차로 넘겨서, 어, 처리하는 것이 현재로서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.
예, 그 말씀은 제가 잘 알겠습니다만은 지금 국민들이 생각하기로는 지금 정부의 그 정책 의지에 대해서 상당한 그 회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정부가 신뢰를 얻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칠사칠이다, 대운하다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면 지금 정책 신뢰를 상당히 잃은 상태입니다. 예, 나머지 이제 공기업 개혁, 이 공기업 선진화 쪽에 상당히 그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막연하게 이 차, 삼 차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딱 데드라인 예를 들면 팔월이면 팔월, 구월이면 구월 이야기 없으니까 이게 또 흐지부지 넘어갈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이, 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짚어주고 넘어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예, 앞으로 그, 이 결과로서, 어, 정부의 의지를 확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어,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의지가 또 약화되지 않느냐, 뭐, 저, 저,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만은 정부는 더 신중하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그 국민 생활과 직접 관련이 많은, 어, 전기, 가스, 저, 수도, 그 다음에 그런 부분은 사 대 부분은, 어, 민영화하지 않겠다고 또 여러 의견들을 수렴 과정에서 하고 앞으로 할 것도, 어, 확실하게 그 우리 안을 마련해서 하나하나 행동으로서 신뢰를 얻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에, 지금 주무부처에서 마련이 되는 대로 발표를 하겠다. 지금 원칙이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렇죠?
예, 원칙보다는 주무부처가 중심이 돼서 예, 일을 추진하는 것이, 어, 맞지 않지, 이제 맞, 어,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다만 우리 공공기관 운영위원회에서는 전체적인 어떤 조정이라든지 뭐 그런 것을 하는 것이, 어, 맞지, 그, 이, 너무나, 어, 주무부처가, 어, 빼놓고 기획재정부라든지 또 타기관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은, 어, 좀 적절하지 않지 않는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본의원이 생각하는 것은 주무부처가 속도가 늦을 때, 그, 이, 경제수장으로서 우리 강 장관께서 좀 강한 독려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동의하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. 예, 그 다음 질의는, 에, 현재 이 기능 조정 또 기관의 통폐합을 하고 난 이후에는 그야말로 과거의 그 신의 직장이 없어지고 이제 국민의 직장으로 확실히 이 변모를 했다라는 이런 평가를 들어야 제대로 공기업 평가가 성과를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. 예.
예, 그렇습니다.
예, 뭐 본의원이 생각하기로도 과거의 그 공기업이 생산성을 감안하지, 감안하지 않는 그 임직원의 그 고액 연봉, 복지 수준, 또 이 직원들의 모럴 해저드, 도덕 불감증 문제, 또 특히 중요한 것은 임직원의 그 낙하산 인사, 이런 부분 때문에 그 신의 직장 소리를 들어봤습니다. 그렇죠.
예.
예. 근데 본의원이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제이십오 조에 보면 임원추천위원회의 그 운영에 관한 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. 그렇죠. 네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문제는 민영화 통폐합이 제대로 되기 위한 그 성공의 조건은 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이십오 조를 이 정부가 어떻게 제대로 운용하느냐 하는 거기에 저는 달려있다고 봅니다. 그 성패의 조건은 바로 거기 있다고 보는데, 과거의 정부에도 보면 삼백오 개 공공기관에 이백팔십이 명이 정치권 또 공무원 출신 이렇게 저 낙하산 인사라는 소리 들어가며 기관장을 보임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이 정부는 적어도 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이십오 조를 제대로 운용해서 그런 이야기는 이제 안 듣고 소위 말하면 에, 이 신의 직장이라는 이런 소리를 안 듣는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그 새 정부에서는 현재 그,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언론의 보도는 어, 특정 기관을 이렇게 자른다든지 또 몇 개의 특정 기관을 어, 중심으로 해서 그 나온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 정부가 들어와서 지금까지 임명된 기관장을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 그 과거보다도 정치인 공무원 숫자도 막 거의 훨씬, 훨씬 줄어들었고 어, 민간인 전문인도 많이 참여했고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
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는가 하면, 에, 기관장을 정치권, 물론 이제 공무원 소위, 그 중에서 전문가는 있습니다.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를 임용을 했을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 이 보훈 인사라는 생각을 그 임기 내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보훈 인사라는 그 생각을 떨쳐버리기 전에는 부조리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. 자기를 임명해준 소위 말해 그런 라인에서 이 불법 부당한 부탁을 했을 때 그걸 막아줄 그런 도덕성이 확고하지 못하다라는 걸 저희들은 과거 예에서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그걸 막으려 하면 적어도 보훈 인사는 막아야 된다. 그래야 지금 추진하는 통폐합 기능 조정, 이 공기업 선진화가 제대로 성공을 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동의하시죠? 예.
예, 그렇습니다.
예, 확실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네, 배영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민주당의 주승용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